대구 북구 대현동 삼 층 상가주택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대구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구백사십칠 소재지는 대구시 북구 대현동 이백이십이 다시 십이에 위치하는 삼 층 상가주택입니다. 감정가는 오억 팔천구백사십칠만 팔천사백육십 원입니다. 입찰기일 이 회 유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 이억 팔천팔백팔십사만 오천 원, 삼 회 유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이백십구 점 팔영 제곱미터 육십육 점 사구 평이며 건물 면적은 사백팔 점 삼칠 제곱미터 백이십삼 점 오삼 평입니다. 본건은 경북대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대학가 주변 단독주택, 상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본건까지 차량 출입은 가능하며 버스 정류장이 인근에 소재하였습니다. 본건 이천이십사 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일만 천 원이며 이천이십삼 년보다 일만 원이 내려간 금액입니다. 본건은 지하 일 층 대피소 팔 점 일 평, 일 층 주택 삼십오 점 육 평, 이 층 주택 삼십사 점 육 평, 삼 층 주택 삼십오 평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본건의 제시외 건물은 변소 및 창고 다용도실 구 점 구팔 평입니다. 손쉽게 빠르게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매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.